완성이 될 때까지 이렇게 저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 이제 이게 익, 익긴 익었어요. 이제 그 이게 이 정도 가면 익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푹 익어야 되니까 중불에 놓으시고, 중불에 놓으시고 요거를 이렇게 덮어 놓으셔야 돼. 그래야 이 안에가 익거든요. 익으면 이제 내놨다가 식히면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은 그 인절미를 조금 해 먹으려고요. 어, 인절미 하면 찹쌀로 하지만 어, 감자, 돼지 감자도 되고요. 그리고 또 그냥 감자, 전분. 그러니까 전분으로 어, 인절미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집에 옥수수 전분이나 감자 전분이나 뭐 전분은 됩니다. 고구마 전분이나. 근데 저는 그 돼지 감자, 돼지 감자가 당뇨에 좋, 좋잖아요. 그래서 돼지 감자로 인절미를 살짝 어, 조금 해볼 거예요. 음, 요게 돼지 감자, 이게 돼지 감자예요. 두 컵. 두 컵을 음, 조금 할 거니까 그때그때 해서 드셔야 맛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우유, 물 대신 이제 우유를 사용하시면 돼요. 어, 커피잔 한 컵이면 이 클라스로 한 컵이, 한 컵에 한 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한 컵에 한 컵. 그러면 전분도 두 컵, 그리고 우유도 두 컵 해서 녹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일단 팬에다가 불을 올리고요. 그리고 여기는 소금. 소금은 기호에 맞춰서 드시면 돼요. 너무 짜도 너무 싱거워도 안 되니까. 그리고 지금 환절기죠. 그죠? 그래서 어, 항상 요때쯤이면 목감기도 있고요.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 끝나고 보니까 목이 잠겼습니다. 그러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아주 간단한 인절미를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녹였죠? 그러면 이제 불판으로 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강불, 강불로 놓으시고 끓을 때까지. 그런데 이거는 멈추면 안 돼요. 완성이 될 때까지 이렇게 저어 주셔야 돼요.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요즘요, 어, 아침에는 춥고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고 이러다 보니까 어, 건강에 신경을 쓴다고 해도 이렇게 어, 목이 잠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제가 안과를 가봤어요. 저 안경 끼웠잖아요. 근데 안과를 갔더니 그 뭐라 하던가요? 아무튼 제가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어, 당분간 영상을 못 킬 수도 있어요. 그 녹내장이라고 그러던가요? 그 녹내장기가 있다 해요. 그러니까 제가 그전에는 몰랐어요. 근데 편두통이 어, 생기더라고요. 편두통이 생기면서 그 눈이 어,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병원을 갔더니 어, 수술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하세요. 어, 백내장은 그렇게 긁어내면 되지만 녹내장은 그 긁어낼 수가 없다 하더라고요. 요렇게 이제 생기면 중불에 놓으시고 중불에 놓으셔야 돼. 보이시죠?
그래서 어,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저는 이제 그 녹내장이라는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그냥 편두통이 좀 있고, 그래서 그냥 쉽게 넘어갔더니 어, 갔더니 어, 녹내장 기가 보인대요. 기미가. 그래서 어, 큰 대, 조그마한 병원에 갔더니 큰 대학병원으로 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월요일날, 그러니까 내일 어, 이제 병원에를 가려고 예약을 잡아놨어요. 그래서 이 영상이 끝나면 어, 당분간 그 채널을 킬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 다 낫고 나면 다시, 아, 큰, 큰 문제는 없고요. 어, 살짝 이거는 볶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볶은다. 이제 불을 중불에 넣고 볶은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어, 못 올리게 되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눈이 다 나, 나으면 다시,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 이제 이게 익, 익긴 익었어요. 이제 그 이게 이 정도 가면 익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푹 익어야 되니까 중불에 놓으시고, 중불에 놓으시고 요거를 이렇게 덮어 놓으셔야 돼. 그래야 이 안에가 익거든요. 익으면 이제 내놨다가 식히면 되거든요. 이렇게 찰기가 있죠. 그쵸? 어, 이거는 아주 쫀득쫀득해요. 이제 그러면 이거를 이제 여기 콩가루, 콩가루를 이렇게 해놓고 불은 끄고 콩가루로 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굉장히 쫀득거리고, 보이시죠? 이거는 식으면요 더 쫀득거려요.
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감, 어, 돼지감자 인절미예요. 돼지감자는 음, 몸에 좋잖아요. 근데 전분은 다 됩니다. 근데 찹쌀떡하고 음, 맞먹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요 쫀득거려요. 그리고 이건 식어도 어, 말랑말랑하면서 쫀득쫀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어, 전분이 있으면 돼요. 우유하고 전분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드셔보십시오. 콩가루 안 묻혀도 돼요. 콩가루 굳이 없으시면 묻히지 마시고 음, 지금은 구워도 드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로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음, 저기 꿀 있으면 꿀 발라 드셔도 굉장히 맛있어요. 아주 음, 이게 쫀득쫀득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이게 굉장히 이렇게 한번 만들어 드셔보십시오. 그리고 건강하시고요. 보현이었습니다.